친구 간에 지켜야 할 예절을 알아봅시다. 두 친구가 서로 인사도 하지 않고 지나가고 있네요. 친구가 들으면 마음에 상처가 될 말을 하고 있어요. 한 친구가 다른 친구를 때리고 있어요. 앞에서 본 친구들의 행동은 어떤 점이 잘못되었나요? 사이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 서로 지켜야 할 예절을 생각해 봅시다. 친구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요. 친구끼리는 다정하고 친절하게 말해요. 친구끼리 폭력은 사용하지 않아요. 서로서로 예절을 지키며 사이좋은 친구가 되어봅시다.